야, 종량제 봉투 저기 받아가라고 하네. 점심 먹고 12시 50 몇 분 정도에 와서 종량제 봉투 받아가세요 그러는데, 나 퇴사했어. <laughs> 우리 여사님이 생각을 해서 나한테까지 문자 줬나봐. <laughs> 야, 오늘 그건 그렇고, 세상도 오늘도 내일도 <laughs> 좀 어떻게, 야, 빙판 조심해. 얼었다, 야. 얼었어. 태양이 뜨고 있다. 야, 오늘도 청소를 좀 하려고 폼을 잡았다가 두어놓아갖고 두어놨어. 뒹굴뒹굴. 그리고 아유 허리 아파 허리 아파 그러면서 있어. <laughs> 나오면 짬뽕라면 먹으려고 그래봤어. 예, 안녕하세요. 김밥 아시고 그래서 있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우.
어제 오셨는데.
예, 오늘은 저기 짬뽕 라면 하나하고 공깃밥 2개 줄 수 있나요?
네. 아, 공깃밥. 엄마, 짬뽕라면 하나 공깃밥 2개 나오신데. 하나는 그냥 드릴게요, 사장님.
아니, 감사합니다. 그 2개 주세요, 추가로.
아, 네.
예, 제가 공깃밥 2그릇 먹어요.
아, 그러세요? 드시고 가시나요?
한 그릇. 예, 먹고 갈 겁니다. 그래서 <laughs> 여기 세트 돈줄은 고쳤어. 11,000원으로 해서. 아, 오늘은 짬뽕 라면이 먹고 싶어서, 예, 그래 봤어. 예, 뭐, 여기 국회 제2차 청문회 하네.
싸움에는 헷갈릴 것 같아.
야, 오늘도 저기, 날씨가 좋아. 김밥 맛있게 생겼다.
네, <laughs> 김밥이 맛있어요.
저건 무슨 김밥이에요?
참치요.
참치.
뭐 필요하세요?
아, 참치김밥 나오고 하나만 주시면?
아, 네네네.
그 리모컨 혹시 있나요?
저희가 이게 TV가 리모컨이 아직 작동이 잘 안 돼서 TV가 이게 꺼질 수도 있어요.
아, 제가 했는데.
아, 그래? 아니, 저거 꺼지지 않나, 저거 만지면? 아, 그래? 리모컨 어디 있어? 몰라? 리모컨 어디 있지? 아, 여기 있네.
저거 이제 다른 거 보려고 했어.
3자 변제안을 지금 현재 철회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계속 밀어붙이시겠습니까?
이 해법을 기초로 앞으로 계속 모든 조치를 취해 나가고 필요한 외교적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3자 변제안을 계속 추진하겠다 이런 얘기인가요?
예.
사법부에서 사법부의
때까지 법원의 의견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법 판결 나올 때까지 계속 밀어붙이겠다라는 건가요?
밀어붙인다기보다는 지금 제3자 변제안 이외에 돌파구란 것이 없기 때문에 충실하게 그 해법에 기초해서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미 대법원 판결에서
중식이
살아있다라고 판결한 건 아시죠?
네.
그런데도 계속 밀어붙입니까?
그 문제를 존중하기 때문에 존중하면서 양국 관계의 또 문제, 또 불일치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나온 해법이
볼륨대로 필요가 없습니다. 에서만 드려서 4만 원대, 4만 원대.
같은
니까 근데 그 그림자 사이에서
신이랑 같냐? 어?
관리.
지금 중심을 못 잡고 있는 겁니다. 주관이 없는 거고요. 소신도 없는 거고.
아니, 본질 문제를 기초해서
이게 지금 현재 지금 계속 답변하는 걸로 보면은 사법부의 판결을 존중한다. 그리고 이미 대법원의 판결에서 피해자들의 일본에 대한 배상 청구, 일본 기업에 대해서 배상 청구권이 살아있다라고 이미 지금 판결이 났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잘 봤어? 잘 봤어.
아까 제가
아까 이거
그리고 이미 3자 변제안에
말씀드렸듯이
뭐였더라?
대해서, 아니, 이제 3자 변제안 지금 공탁 문제에 대해서 사법부에서 전혀 받아들이지 않, 인정을 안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아직 항고심이나 대법 판결이 남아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 밀어붙이겠다 이런 얘기 아닌가요?
그건 공탁 불수리의 문제고요. 제가 드리는 말씀은 강제징용 판결의 문제의 핵심은 1965년 한일협정체제와 2018년 우리 대법원 판결의 이 불일치를 어떻게 해소하느냐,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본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것을 해소하는 방식이 방향에 있어서 그러니까 이 후보자가 실제로 어떤 중심과 어떤 소신을 갖고 어떤 과정을 거쳐서 진행을 하느냐가 대단히 중요한 문제 아니겠어요? 근데 지금 답변 방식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갔다 저렇게 갔다 계속.
이건 소신의 문제라기보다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일관성 있게 제 생각과 행동의 원인이 뭐였는지를 일관성 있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우리 김경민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이현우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후보님. 오늘 이제 <clears throat> 모두 발언문 보면서 몇 가지 말씀드리겠는데요. 글로벌 중심국가라고 하는 게 현 정부의 가장 중요한 중심적인 외교관계의 키워드죠.
네.
네.
그 영어로 표현하면 pivot state.
Pivotal state 말이죠.
그 피벗이라고 하는 거의 사전적 의미를 알고 계시죠?
네.
그러니까 회전이나 균형의 중심 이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야, 지금 저기 TV로, 국회 행안위에서 생중계로 하고 있는데, 경찰청장이 나왔다야.
그래서 이제 국제 정치 질서에서 국가 간 세력 분배와 안정성의 변화를 야기할 수 있는 국가, 중심되는 국가 이런 걸 만들겠다는 게 지금 윤석열 정부의 글로벌 중추국가의 핵심적인 내용이죠.
부산지방경찰청이 아니라 경찰청장이 나와서, 저기 하고 있더라고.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실제로 진행되는 거를 보면은 그러냐 아니면은 지난 정부의 문재인 정부의 이제 윤석열 정부의 표현대로 한다면 그 중국 친화적인 정책 때문에 한미동맹이 깨지고 한미일 관계가 훼손됐다. 그래서 그 자유민주주의 가치를 지키기 위한 이념 외교, 가치 외교를 중심으로 하겠다. 라고 하는 이런 걸로 이제 또 다른 그 pivot state가 아니고 또 다른 회전 외교를 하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지적들 또한 있는 것도 알고 계시죠.
야, 그리고 2, 3일 뒤에 수사 결과 발표한단다.
그렇습니다.
2, 3일 뒤에 수사 결과 발표한대.
네. 물론 유일한 동맹국인 미국과의 글로벌 중추국가로 가기 위한 과정 이런 것들을 충분히 우리가 논의하고 깊이 해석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협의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는 미중 러일 사이에 끼어 있는 주변국으로 인식받고 있는 게 사실이죠.
야, 그때는 저기 해소되겠지. 아, 이게 좌측엔이고 우측엔이고 흉기가 몇 개 있고 사전에 이렇게 계획성 있고, 이렇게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된 것 같다. 그동안 알고 있던 사람도 있었고, 아, 우리 경찰만 바보였어요 하고 수는 없으니까 미리 이렇게 자고해서 그거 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쇼를 좀
지정학적 환경이 그렇게 돼 있죠.
그렇게 되죠.
한번 구경해 봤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는 건가?
그리고 특히나 북핵 문제가 대두되면 요즘에는 특히나 북핵 문제가 많이 대두돼 있잖아요.
대한민국 그렇게 잘 나갔어.
극대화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됐을 때는 북미 간의 문제로 치환이 되면서 글로벌 중추국가로서의 역할, 북핵 문제와 관련해서는 할 수 있는 역할이 거의 없어져 버린다. 그러나 지난 정부에서 트럼프와
<laughs> 야, 참치김밥 맛있게 생겼어. 나도 한번 먹어보려고 참치김밥 시켰어.
김정은 간의 회담 이런 걸 통해 가지고 꽤 많은 진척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이 할 수 있는 역할이 거의 없었다라고 하는 것으로서 증명이 됐고요.
북미 정상회담의
참치김밥.
참치김밥 먼저 드릴게요.
결과가 성과 없는 걸로 끝난 거 아닙니까?
예, 그래요. 고맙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글로벌 중추국가로서의 역할을 하려면 사실은 국제 사안에 대한
이게 치즈 참치김밥인가요? 뭔가요?
아니, 참치요.
발언권들을 좀 굉장히 많이
그냥 참치.
네.
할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거도 참치.
적어도 참치.
근데 한국이 예를 들어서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 이런 게 이제 초창기에 하마스의 테러 같은 테러로부터 시작됐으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강한 입장 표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는 전쟁을 빙자한 이스라엘의 테러와 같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참치김밥은 3,500원이고 치즈 참치김밥은 4,000원이네. 날치알 김밥도 4,000원이고. 아, 그런 게 있네.
민간 희생자들이 2만 명이 넘게 죽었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아무런 얘기를 못하고 있는 건 결국은 글로벌 중추국가로서의 역할을 다하지 못하고 있는 거 아니냐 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야, 그거 관심 갖지 마. 다, 사전에 이렇게 다 얘기했어.
성명으로 규탄도 했고 행동을 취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아, 이스라엘도 그거 다 알고 있는 얘기야.
잘 느껴지지 않는데요.
야, 다음번에 니들 이렇게 하고 우리가 너희 다 줄 세워줄게.
그리고 이제 아까 이제 계속해서 의견들이 나오듯이 일본의 독도 문제라든가 강제징용 문제에 대해서 결국 일본과의 관계, 한일 관계가 복원되고 좋아지는 거는 저도 굉장히 찬성입니다.
그 지구상에 있을 거야. <laughs> 그렇게 해서 이번에는 완전히 손볼 거야. 그러면서 있었어. <laughs>
그렇지만 비판할 걸 비판하고 입장 차이를 가지고 갖고 해야 되는데 독도 문제라든가 이런 데서 보여주고 있는 한국 윤석열 정부나 외교부의 입장이 너무나 형식적인 차원에 그치고 있다라고 하는 지적들도 있단 말입니다.
예, 동족상잔의 비극이라도 그런 거야. 그래서 이렇게 맛있게 왔어. 참치김밥.
뭐 지금 어려운 그 경색된 한일 관계를 좀 풀어가는 과정이 아직 있고 좀 더 전향적인 조치를 서로 끌어낼 수 있는 그런 분위기 조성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와, 와, 와. 맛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참치김밥.
잔이 다 찰 수는 없겠죠, 아직.
와우. 야, 오랜만에, 아니, 저쪽에 가족이 먹는 거 보니까 맛있어.
이제 민주당 의원님들이 많이 지적하고 있는 한일 협정에 따른 청구권에 대한 인식, 이 문제도 이제 거기서부터 연장선이라고 보여지는데요.
맛있게 생겼더라고. 잘 만들었어. <laughs>
식민지배의 법적 성격, 이게 불법행위가 있었냐 없었냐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지금 후보자께서는 65년도 한일 청구권, 한일 협정으로 해가지고 다 소멸됐다라고 보시는 거잖아요.
아, 옛날에 아주머니들이 어린애 업고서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건 아닙니까?
일하고 있는 모습도 있고,
그건 협정으로
불법행위 있었습니까?
그래서 한번 봤어.
일괄 해결됐다라는 게 역대 정부의 입장이라는 걸 계속
많이 컸네.
아니, 그렇지 않은데 그거는 그러니까 불법, 그러니까 이거 한번 나눠 가지고 보자고요.
말씀드렸습니다.
불법 행위가 있었냐 없었냐.
아, 벌써 손녀야, 손녀.
불법 행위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거에 따른 배상의 책임이 있는 거고요. 개인 청구권
손녀 같아.
그 문제가 청구권 협정에서.
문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